입니다. 안녕하세요, 윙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무한의 계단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보시면 지금 계단 스킨이 바뀌었어요. 오늘 네온사인 계단, 그리고 네온사인 버튼, 이렇게 뭔가 잘 되는 부드러운 느낌입니다. 이렇게 오래 달릴 수 있는 네온사운인가? 아무튼 그 계단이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또 영상 찍은 이유가 있죠. 밤모드 깨려고 왔습니다. 밤모드 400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평소 실력으로 그대로 하면 400 갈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, 여러분? 왜냐하면 400계단 가는 이유가 오늘 그 뭐지? 잠깐만요. 오늘 이걸 깼거든요. 400계단도 무리인가? 오늘 여기서 보디가드 하나 필요하고, 지금 소녀수단은 3개, 배달부 효율 완성했고, 신나는 놀이터는 에바고, 한판 붙자도 너무 많고. 아, 저 지금 보시면 이 보디가드가 제일 그거거든요. 근데 보디가드 말고 오늘 그냥 지금 최고 기록 저 보시면 최고 기록이, 잠깐만요, 일부러 떨어진 거예요. 801이거든요. 오늘 1000 바로 가겠습니다. 아, 제발. 일단 무료네요. 이거부터 갱갱. 이거는 그냥 버리는 판. 그냥 못 먹는 판. 그냥 무료에서 한번 달려보는 겁니다. 근데 만약에 여기서 된다? 그러면 완전 레전드죠. 근데 800 가는 것도 에바야. 물론 맞죠? 800 가는 것도 에바예요. 게이 좀 올랐죠? 500 겁나 쉽죠? 안 돼!
부활 있습니다. 이거는 그냥 버리는 판이었습니다. 자, 바로 401배 타고 20, 100, 1000만 대만이네요. 자, 바로 달려볼게요. 왠지 오늘 예감이 좋아서 한 번만에 성공할 것 같습니다. <coughs> 한 3번 정도? 바로 달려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오, 잠깐만! <laughs> 잠깐만요, 여러분. 자, 아니, 반칙 아닙니까? 맞죠? 아니, 일단 이건 못 먹는 판이었습니다. 버리는 판. 자, 바로 달려보겠습니다. 401단, 일단 401배 타주고 1000 가겠습니다. 이제 진지한 표정. 아, 근데 이건 좀 버리는 판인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. 아, 역시 버리는 판이었군요. 자, 두 번째. 만약 다섯 번째까지 해서 안 나온다. 아, 한 세 번째에서 안 나온다. 그러면 다른 미션을 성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느낌 좋아요, 이번 판. 최소한 700까지는 가야 돼. 아, 오케이, 오케이, 괜찮아. 괜찮아요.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침착하세요, 여러분. 충분히 갈 수 있어요. 파이팅 가지, 파이팅 가지. 이리 온나요. 아! 마지막 도전. 제발. 갈 수 있을까요? <coughs> 저 생각에는 느낌적인 느낌으로는 갈 수 있을 것 같아. 제 생각. 청가면 대박, 대박. 700까지 일단 가줘야 돼. 국룰이야, 그게.
그래도 가겠습니다. 아니, 500계단도 안, 600계단도 안 돼. 1000에 어떻게 간단 말이야. 아, 게이지 벌써 다 쳤어. 안 돼. 게이지가 올라야 돼. 에이, 오르면 뭐하냐. 안 되겠군요, 오늘. 잠깐만요. 복서 스킨 얻어맞은 7승만 더 하면 되네요. 그러면 저 오늘 스킨 얻어보겠습니다. 바로 1대1 대결. 들어와, 들어와. 빨리 들어와. 힐러 없는 님? 아니네. 아, 놀랬습니다. 와, 씨, 뭐야, 쟤? 쟤 뭐야? 좀 하는 듯? 근데 시간이 또 전략이죠? 저랑 100% 떨어집니다. 보세요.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됩니다. 제대로 한번 할게요. 자, 1승 했으니까 이제 7승. 아, 안 나네. 이제 7승? 7승? 에서 6승만 더 하면 됩니다. 들어와, 들어와, 헤이. 들어와, 들어와. 오, 보디빌드. <coughs> 성남 보디빌더네요. 아니네, 성남건 아니었구나. <coughs> 바로 이겨줍니다. 아, 게임을 나갔대요. 자, 이러면 5승 남았죠? <coughs> 오, 뭡니까? 복사 대 복사? 좀 이거 같이 가면 헷갈리거든요. 오, 저자 좀 하는 것 같습니다. 저 사람. 떨어졌네요. 바로 이기. 재대결? 들어와. 오세요. 내 게임 남았죠? 내 게임 이기면 되죠? 오, 갑자기 잘해, 쟤. 쟤 뭐임? 나 못 이겨. 넌 날 못 이겨. 넌 날 못 이겨. 넌 날 못 이겨. 절대, 절대로 못 이겨.
넌 절대로 못 이겨. 날 이기지 못했어. 날 이기지 못해서 또 재대결을 해야지. 바로 죽어버리지. 에휴, 게임을 나가다니 너무 슬프군. 자, 바로 세 게임 남았습니다. 들어와, 들어와! 태양만세. 역시 대머리군. 대머리 좀 화낸 것 같은데요. 오, 대머리 지금 화났습니다. 대머리 화나서 폭발적으로 저한테 다가오다가 죽을 것 같은데? 내가 죽네? 오, 잠만요. 제 대머리 갑자기 왜 이리 잘해? <coughs> 대머리가 게임을 좀 압니다. 응? 바로 죽네. <coughs> 재대결 하자고? 들어와. <coughs> 저 두 게임 남았죠? 두 게임 이기면 복서 바로 이길 수 있습니다. 그렇죠! 한 게임만 더 이기면 됩니다. 들어와. <coughs> 봐준 거였대. 참. 봐주긴 뭘 봐줘. 오, 갑자기 뭐야. 나 화났어. 쟤 뭐야, 화났어. 시간이 전략이죠? 저러다가 100% 떨어집니다. 천천히 가는 게 또 손도 쉴 겸. 아, 뭐야. 졌어요, 바로. 대대결 한번 갑시다. 아, 대문 무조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 한 번만 져줘라. 센스 없냐? 아, 센스, no sense. 와, no sense. 와, no sense 봐. 60계단에서 어떻게 올래? 난 널 이미 넘어서. 에? 오, 뭐야? 대머리 뭐야? 아, 떨어지겠죠? 오케이! 바로 이겨주면서 복서 스킨 얻어줍니다. 얻어줍니다. 복서 스킨. 얻어맞은인 줄 알았습니다. 어저맞은 아닙니다. 얻어맞은 복서. 오, 뭐 있어졌어? 진짜 얻어맞았나봐. 누구한테 얻어맞은 거야?
오, 화났어. 오, 좋은데? 그리고 청반바지하고 뭐야. 자, 오늘 복서 스킨 얻어봤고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굿바이. 바이바이. 윙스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